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주님께서 주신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주님께서 주신 부분을 통해서 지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자면 이 땅의 모든 모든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을 추수해 가시는 것입니다. 추수해 가는, 말하자면 쉽게 이야기해서 하나님의 인간 농사법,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추수해가는 하나님의 농사법, 그것이 성경 말씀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특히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추수의 방법이라고 그렇게 아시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추수 방법. 앞으로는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추수해 가신다. 그 시기가 바로 직전까지 왔다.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리면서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땅이 환난에 들어가기 직전이라는 것은 그만큼 이 땅이 많이 어두워졌다는 것이고, 이 땅이 많이 어두워졌다는 것은 그만큼 나의 때가 이르렀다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부분은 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냐면 제가 성경 말씀에 대해서 제가 좀 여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이 다 열려야 됩니다. 영적으로 다 열리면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우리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을 계속 추수해 가실 것입니다. 추수해 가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인간, 이 땅에서 인간들을 추수해 가시는 것이구나. 그 하나님 방법을 요한계시록에 기록을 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도구들을 통해서 타작 기계들이죠. 악한 타작 기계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계속 추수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휴거까지 알곡 추수가 있고, 휴거가 지난 다음에 또 추수해 가는 것은 가라지 추수. 그때는 가라지 추수는 순교해야 된다. 순교하는 가라지 추수가 있다. 이 말씀을 제가 전해드립니다. 요한계시록을 몇 번을 읽어보고 또 읽어봐도 주님께서 저에게 계속 우리 농촌에서 농사 짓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계속 연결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형으로 이 땅의 그림자로 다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너희들이 이 땅에서 뭐 농사 짓는 것처럼, 뭐 농부들이 농사 짓지요. 밭이나 논이나 이렇게 농사 짓는 것처럼 추수하지요. 가을에 이제 추수 때가 왔죠. 지금 이 땅에도 논을 보니까 누렇게 벼가 익었습니다. 많이 익었더라고요. 그래서 한 10월 중순 되면은 다 추수를 하겠구나. 10월 말까지 뭐 추수하는, 뭐 10월 말부터도 그렇고 11월 한 중순까지인가요? 늦게까지 뭐 콩을 터는 그런 시골도 있는데 논에 있는 벼는 10월 말이면 다 추수가 됩니다. 그래서 그 시기가 온 것처럼 추수의 때가 이 땅에 또 가을이 돼서 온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들을 이제 추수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 농사법, 인간을 추수하신다. 그것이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장성한 분량까지 이른 자들, 그러니까 하나님 그 마음이 우리 안에 풍성하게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이룬 자들, 그런 자들까지 우리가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증거하시는 것이지요. 증거하는 것이다. 이 땅에 있는 자들, 또 뭐 2차, 3차, 4차 계속 추수하시는 그 하나님을 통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면서 우리는 이 땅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 안에 또 휴거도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제가 2차, 3차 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휴거가 2번 있다, 3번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일로 어떤 사건, 사고로 인해서 뭐 어떠한 또 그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생명이 다해서 이 땅에서 나이가 많이 들어서 생명이 다해서 또 개인적으로 사망하는 뭐 그런 부분도 속하겠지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통해서 계속 하나님은 우리를 추수해 가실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는 뭐 천재지변도 많이 일어난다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천재지변을 통해서 어떠한 뭐 소요 사태, 홍수, 또 전쟁일 수도 있고 그러한 부분을 통해서 많이 추수해 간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것을 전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볼 때는 참 두렵다, 뭐 혼란스럽다, 뭐 혼동의 시대다, 어지러움의 시대다, 뭐 살벌한 시대다, 뭐 그렇게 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다 우리를 추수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 시기가 점점점 강해지면서 바람이 세게 불면서 이 땅에 바람이 거세게 불면서 우리 인간들을 추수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복잡하게 볼 것도 없고 뭐 이 말씀 저 말씀 뭐 그때 따라서 시기에 맞게 전해야 되는데, 물론 그렇게 전해야 되는데 지금의 때가 어떤 시기인가 정확히 주의 종들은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에 대해서 제가 주님께 여쭤볼 때 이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7절 말씀에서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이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지요. 그래서 제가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지금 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뭐 그런 나라들을 볼 때도 우리가 또 이 부분하고 연결이 되고 또 지금 신흥국들이 많이 부도 사태가 일어나지요. 그래서 그 내부 분열, 뭐 그 안에서 뭐 소유 사태 막 일어나고 있지요. 그래서 이런 것도 다 여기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께 여쭤봤습니다. 주님, 재난이 시작되었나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태복음 24장 8절 말씀으로 연결시켜서 주님께 여쭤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때 주신 말씀이 이 땅이 환난에 들어가기 직전이라는 것은, 그리고 또 주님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늘 이 땅이 환난이 들어가기 직전이야 이 말씀을 막 해주셔서 제가 그 성경 말씀과 이 마태복음 24장 8절 성경 말씀과 땅에 환난이 들어가기 직전이야 이 말씀을 해주신 말씀을 제가 연결시켜서 두 가지를 가지고 주님께 여쭤봤다는 것입니다. 이 땅이 환난에 들어가기 직전이라는 것은 그만큼 이 땅이 많이 어두워졌다는 것이고 그만큼 나의 때가 이르렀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주신 말씀은 어둠의 세력들도 나의 때가 이르렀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많은 교회들이 그들의 안위만을 위해 달려간다는 것이 나의 마음이 아프기만 하는구나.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주님의 마음이 아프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그 자기 그 교회를 그냥 아방궁 차려가지고 자기 교인, 교회 그 양들 성도들을 하고 같이 그냥 자기 교회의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자기 목적지를 향해서. 그래서 주님께서 그 악한 자를 5년 동안 세워놓으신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허락하에 세워진 것이지요. 왜 그 자를 세워놓고 너희들 봐라, 교회들아, 저 자를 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냐면, 주님께서 저에게 눈을 열어주셨는데, 눈을 열어서 보여주셨는데, 그 부두에서 사람들이 그 배가, 한국호가 자기 멋대로 막 배에서, 아니 바다에서 막 항해를 해서 갑니다. 자기 멋대로 자기들이 향하는 그 목적지를 향해서 뭐 간다는 것입니다. 막 뒤도 돌아보지도 않고. 그래서 부두에 많은 사람들이 그 뱃머리 돌려서 다시 돌아와라 돌아와라 손짓을 해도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얼마나 빨리 쏜살같이 자기들의 목적지를 향해서 달려가는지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이 너희들 돌아와. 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나의 뜻을 물어보면서 가야지. 너희들 왜 너희들 목적지만 바라보고 가냐. 이 말씀을 계속 해주셨는데 바로 그런 악한 자가 세워져서 똑같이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어둠의 세력들도 나의 때가 이르렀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지금 어둠의 세력들, 뭐 딥스, 뭐 그들의 뜻을 위해 달려가는 그런 자들, 그들도 안다는 것입니다. 그들도 하나님 목적을 위해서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깊게 보면, 영적으로 깊게 보면 그들도 하나님 뜻을 위해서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냥 그들이 자기들의 목적을 향해서 자기들의 그 세상을 위해서 달려간다고 하지만 그 깊은 영적으로 보면 그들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 뜻을 위해서 성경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들은 자기들의 안위만을 위해서 달려가지 그 깊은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게 알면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달려가지 않고 자기들만의 그냥 호화로운 안식을 위한, 안위를 위한 뭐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말하자면 교회 안에 갇힌, 이제 교회 안에 갇혔다 뭐 이런 말 하기가 좀 그런데 목사의 그 목적을 향해서 목사를 위한, 목사만을 위한 그 교회 안에 그 성도들을 위한, 교인들을 위한 그들의 그 4차원의 세계라고 할까요? 마태복음 24장 7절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지금 기근이 시작됐지요. 지진이 일어나고 있지요. 많은 나라에서 지금 지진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전 같지 않은 기근과 지진이죠. 때가 그만큼 다 되어가고 있고 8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재난이, 주님께서 이 말씀 주셨습니다. 재난이 시작되기 직전이다. 또 직전이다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기 바로 전, 이것을 직전이라고 말을 하지요. 재난이 시작되기 직전이다. 그래서 산고의 고통이 임한다라고 알려준 것이다. 이 말씀을 언제 산고의 고통이 임한다 이 말씀을 알려주셨냐면 제가 또 전에 주신 말씀을 보겠습니다. 2020년 4월 12일 주일날 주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땅에 산고의 고통이 임한다. 나의 때가 다 이르렀음을 너를 통하여 알려주기 위함이다. 나를 맞이해야 하는 지금은 너희들이 준비할 시기이다. 때가 찼음을 알려주기 위함이다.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나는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기를 원한다. 이 땅에 나의 뜻이 이루어지게 기도하는 자들이 몇 명이더냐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신령한 것을 사모해라 이 말씀 주셨습니다. 신령한 것을 사모해라. 재난이 시작되기 직전이다. 그래서 산고의 고통이 임한다 라고 알려준 것이다. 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 땅에 산고의 고통이 임한다. 2020년 4월 12일, 벌써 2년이나 지났네요. 그래서 이 말씀 연결돼서 전해드립니다. 그러시면서 이 땅에 흑암을 물리치는 기도를 많이 하거라 이 말씀 하셨습니다. 왜 흑암을 물리치는 기도를 많이 하라고 하셨냐면 하나님 뜻을 이루는 그 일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뜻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중요한 말씀 전해드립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을 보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주님께서 연결을 시켜주셨습니다. 이 땅이 끝을 달려가고 있지만, 지금 이 땅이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지만 나의 뜻이 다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말씀을 21년 2월 20날 주셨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24장 14절로 연결을 시켜주셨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 땅이 끝을 달려가고 있지만 나의 뜻이 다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 뜻이 다 이루어져야 된다. 그런데 뭐 절기를 따지면서 언제 휴거된다, 또 휴거된다, 올 22년 또 휴거된다, 또 북치고 장구치는 자들 있지요. 그때 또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어려움도 내가 주는 것이요 기쁨도 내가 주는 것이지만 나의 뜻이 내가, 그러니까 나의 뜻이 하나님 뜻이, 하나님 모든 계획이, 하나님 모든 계획한 모든 것이 모두 이루어져야 함도 알아야 한다. 사람이 이 땅에서 생명이 경각에 달려야, 경각, 마지막, 끝에서 끝 이런 뜻이죠. 경각에 달려야 그 사람의 목숨이 끊어지듯 이 땅도 나의 뜻대로 가기 위해서는 나의 계획이 만천하에 이 땅이, 하나님의 계획이 만천하에 이 땅이 만천하가 나의 뜻 안으로 들어와야 한다. 나의 뜻에 모든 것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막 전 세계적으로 막 지진이 일어난다. 뭐 기근의 때가 다가왔다. 이거 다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너희들 나의 뜻 안으로 돌아와. 나의 뜻 안으로 들어와야 해.
계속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추수하신다는 것입니다. 추수. 나의 뜻에 모든 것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나의 뜻을 전하게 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이렇게 전해도 그냥 자기 머리로 하나님 또 언제 오시겠다. 또 물론 가까이 오셨습니다. 하나님 발자국 가까이 오셨는데 또 언제 오시겠다. 무슨 절기, 나팔절 막 또 머리로 또 막 계산기를 막 두드립니다. 하나님 언제 오시겠다. 그 하나님께 늘 여쭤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북치고 장구쳐야 아무 소용없다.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 그리고 성경 말씀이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기 머리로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그런 자들 또 쫓아다니다가 가산을 또 다 탕진하게 됩니다. 그런 자들 쫓아가면 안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